안녕하세요. 오늘은 돼지감자, 뿌리식물인 돼지감자를 캐볼 거예요. 원래는 여기 일 미터 여기 부분만 심었었는데 여기까지 번졌습니다. 그리고 오늘 돼지감자를 캘 농기구들은 이거입니다. 농기구와 돼지감자의 자세한 설명은 영상 뒷부분을 참고해주세요. 해줘. 여기 뿌리 밑에 있는 이것이 돼지감자입니다. 보이는 것이 돼지감자입니다. 지금 땅속에 많이 들어있어요. 살짝 들면 이렇게 큰 돼지감자들도 많습니다. 저도 지금부터 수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큼 깊이 팠는데 이 정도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작은 돼지감자들은 내년을 위해 남겨두옵니다.
우유. 저 우유가 어, 돼지감자의 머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생으로 먹는 건가요?
네, 생으로입니다.
흙에서 방금 전에 나왔는데.
네, 맛있어요. 맛이 없어.
네. 돼지감자는 끓여 먹는 게 좋습니다. 아까 있었던 돼지감자는 자, 이만큼 팠습니다. 하, 너무 힘들어요. 짠! 여러분, 초밥, 우유, 우유가 이만큼 두 시간 동안 돼지감자를 이만큼이나 수확을 했습니다. 짠! 아, 많이 무거워요. 여러분, 안녕!
안녕.
아, 그리고 이거 다음에 참고 자료가 있으니 참고를 해주세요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, 안녕!
안녕.
일 년 후에 이제 굉장히 어떻게 일 년 후에 어떤 일을 했어요?